누구세요? 우리 저요, 꽃갈모자예요. 늑대가 이렇게 활짝 해서 할머니를 꿀꺽 해서 할머니 옷을 입었죠. 할머니 저 옷을 그대로 입고 있네. 그런데 늑대가 이렇게 꽃갈모자를 꿀꺽 던져버렸는데요. 괜찮아요. 사냥꾼이 도와줘서 한미랑 꽃갈모자를 도와줬어요. 그리고 배에 돌을 넣었죠. 늑대 배에. 그리고 사냥꾼은 이렇게 늑대는 고무줄에 묶어서 물에 커 했는데요. 그래도 무덤 뒤에 떨어져 이렇게 죽었죠. 끝. 엄마, 니언니 좀 봐봐.
미연이가 재미없대?
응.
토닥토닥 해줘.